원장님 사서 쓰세요?
칫솔요?
네.
네.
저는 샘플 써요.
<laughs> 저도 샘플이 다 떨어져서.
네. 아니, 샘플이 떨어질 때가 있으세요?
네.
말을 하세요.
아. <laughs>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원장님 지금 올리브영 칫솔을 엄청 여러 개를 구매해서 왔잖아요.
네.
그래서 원장님이 사용하는 칫솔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칫솔이 있는데 칫솔이 이렇게 많은데 언제부터 칫솔이 생겨났나요?
네. 네. 칫솔의 역사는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어요. 이집트에서 정말 그 옛날에도 썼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진짜 옛날에 뭐 조선시대 아니면 그 전에 또 칫솔 비슷하게 썼는데, 이제 그 칫솔이 우리가 흔히 쓰는 이런 형태의 칫솔이 된 거는 중국에서 당나라 때라고 해요. 그 전까지는 나무를 갖다가 나무를 불려가지고
약간 이쑤시개 형태
어,
나뭇가지를, 그쵸? 예.
아니었을까요?
네.
어,
칫솔이라기보다는 그냥, 예, 치아 사이에 뭐 음식물이 끼고 이런 걸 그냥 빼는 그런
이쑤시개나, 맞아요.
어,
아니면 나무에 이제 끝에 나뭇가지를 막 물에 불려서
형태였지. 예.
네.
예, 약간 실로 만들어서.
끝에를 약간 털처럼 만들어서, 네.
예. 예.
아,
브러쉬처럼 만들어서 그걸로 이제 하는.
예.
닦는 거예요?
네.
음.
우리나라에서는 버드나무를 썼대요.
어, 찝찝해요.
음.
아, 그러면 뭘 안 묻히고 그냥.
그래서 이제 그게 옛날에는 소금이 되게 귀했잖아요. 죽염치약 이런 것도 있다시피 소금으로 닦는 경우가 있는데,
예.
네.
소금은 되게 비싼 물건이었어요, 옛날에는. 지금은 너무나
아,
그렇죠.
흔하지만.
맞아요. 예.
왜냐면 소금 때문에 막 무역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소금 말고 모래나 아니면은 재 그런 것.
어, 재요?
네.
제가 옛날에 그릇도 닦았잖아요. 태우고 남은 재 있잖아요. 숯 다 해가지고 꺼지고 나면 하얗게 재 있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걸로 지푸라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놋그릇 같은 거 닦았잖아요.
어, 아, 진짜요?
예.
그거 제가 더 묻지 않나요? 왜 나는 이런 지식이 없는 거지?
<laughs> 그게 닦아지니까.
<laughs> 아, 진짜요? 어, 세척이 된다는 거죠.
약간 퍼미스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렇죠. 예, 예,
아,
않을까요?
예, 예, 예.
약간 갈아내는 그런.
퍼미스처럼.
예, 예, 예.
그쵸. 연마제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런 형태의 칫솔이 나온 거는 당나라 때고, 그때는 돼지털을 썼대요.
어,
돼지털을 가지고, 돼지털도 이게 사람 털도 머리카락도 있고 눈썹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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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있고 뭐 많잖아요.
꼬리털도 있고.
그 돼지 털 중에서 이렇게 목 근처에 있는 좀 빳빳한 털?
어, 어디 털을? 아,
그런.
돼지털로 붓도 만들잖아요. 예.
오. 혹시 치대에서 배우시는 건가요?
찾아봤어요.
<laughs> 아, 네. <laughs> 두 분 다 알고 계시길래.
<laughs>
어,
이제 대나무에다가
음, 음,
네.
이렇게 좀 엮어가지고
음,
아,
썼고, 좀 그게 좀 또 시간 지나서 이게 또 수출도 됐대요.
음,
유럽 쪽으로.
어,
수출도 되고, 그게 좀 더 발전하면 이제 돼지 뼈에다가 걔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그게 좀 현대화되면서 본사가 이제
음, 음.
네.
나일론 개발한 이후로 나일론으로 바뀌고 이제 플라스틱으로 바뀌고 그런 거죠.
아, 근데 진짜 옛날부터도 치카치카를 하긴 했나 보네요.
우리 어렸을 때 제일 유명한 칫솔이 37 777 써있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아,
원장님 기억 안 나죠?
전 안 나죠.
쓰리세븐이요?
네.
이게 브랜드 이름인가 봐요.
맞아요.
와, 이 세븐 777 칫솔이 굉장히 강력하게 생겼는데요?
네.
이게 약간 그런 데 가면 있을 것 같은데, 목욕탕 같은 데 가면은 팔 것 같이 생겼는데.
네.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